이번 회에는 신덕수에 이어 다정이까지 해치고만 세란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세란은 다정의 영상을 빼앗기 위해 몸싸움을 벌이다 다정을 낭떠러지로 밀어버리고 만 것인데요. 이후 그녀는 용의주도하게 다정의 흔적을 지우기 시작합니다. 상철에게는 거짓 메시지를 보내 다정이 가출한 것처럼 꾸며버린 세란. 멍청한 상철은 그걸 또 의심 없이 곧이곧대로 받아들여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정의 실종을 의심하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요한이었는데요. 그가 없었다면 다정은 영락없이 어린 딸을 버리고 가출한 나쁜 여자 취급을 받을 뻔했겠네요. 다행히 요한이 사라진 다정을 찾기 위해 백방으로 찾아다니게 되는데요. 물에 빠진 다정이 곧바로 돌아오지 않는 걸 보니 분명 기억 상실증에 걸려 어딘가에서 요양 중인 듯 보입니다. 아무래도 한동안은 다정이가 가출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 같네요. 과연 다정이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오게 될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